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보고 싶었던 에디션을 가져왔습니다. SKT에서 대여해 주셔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바로 갤럭시S23 울트라 BMW M 에디션입니다. 진짜 상당히 신경 써서 만든 에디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아니, 뭐 차량용 무선 충전 트레이도 제공하더라고요. 일단 박스를 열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박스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SKT T 다이렉트 샵에서 사전 예약을 할 수 있었는데 이게 가격이 그냥 사는 거랑 BMW 에디션이랑 차이가 별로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박스 옆을 보면 The Ultimate Machine 갤럭시S23 울트라 BMW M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BMW M이 고성능 모델이니까 갤럭시 S23 울트라도 역시 고성능이다, 이런 걸 콜라보로 표현한 것 같아요. <laughs> 야, 진짜 이거는 야, 미쳤는데? BMW 오너분들이면 이거를 안 좋아할 수가 있을까요? 이게 M3 230 die-casting 패키지라고 하는데 이건 그냥 가지고만 있어도 좀 좋아 보이는데요. 소장용으로도. 앞에 Ultimate G23 갤럭시 S23 에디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패키지가 플라스틱이 아니고 메탈로 되어 있어서 전혀 뭐 싼티가 난다거나 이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뚜껑이 열린다고 하거든요. 열린다 열린다. 와, 이건 좋아할 수밖에 없겠네요. 정말. 자석으로 고정되는 형태고요. 마치 차량 내부를 보여주는 것처럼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가장 앞쪽에는 메탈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생각보다 크기가 있고 또 두께도 있어서 스마트폰에 붙여서 사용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은 그런 두께입니다. 이건 박스가 가벼운데? 아, 케이스입니다. 바로 그냥 kidney grille이 눈에 띄죠? 생긴 거는 뭔가 강력하게 약간 rugged 케이스 같은 디자인인데 그렇지는 않아요. 가볍고 PC 소재로 제작된 케이스입니다. 무게는 35g이네요. 가벼운 PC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황상 이거는 갤럭시S23 울트라일 것 같아요. 이번 BMW M 에디션은 팬텀 블랙 컬러로 출시했다고 하더라고요. 오. 부팅도 엔진 배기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뒤에 있는 건 포스터입니다. 두 장 들어있네요. 여러분, 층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하단에 뭐가 또 엄청 많아요. 보니까 BMW 시작을 함께한 엠블럼부터 50주년 기념 엠블럼도 들어있습니다. 옆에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네요. 이것도 메탈로 만들어졌나봐요. 잘 만들었다. 이건 구성품을 설명해주고 있고요. 이건 history photobook 같습니다. BMW의 역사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책자입니다. 아래 또 뭐가 있어요.
7개네요. 드래곤볼이다. 엠블럼 보관하라고 주는 건가봐요. 투명 케이스에 담아서 전시해 놔라. 이게 엠블럼 뒤에 보니까 설명도 해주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투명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여러가지로 신경을 좀 많이 썼죠? 엠블럼을 담을 수 있는 홀더 키링도 있어서 차키에 달아서 사용한다거나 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차에 선글라스 걸어두라고 홀더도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고요. 통풍구 클립도 2개 있고 3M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어서 구성품에 있는 시계에 붙인 다음 통풍구에 거치해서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휴대용 에어 컴프레셔도 있고 튜브나 충전 케이블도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는 거. 구매 사은품으로 챙겨주는 게 또 있는데 차량 컵홀더랑 무선 충전 트레이입니다. 무선 충전은 5W와 9W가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울트라에 딱 맞게 제작되었고 또 고무 재질이라 흔들려도 잘 밀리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이 진짜 다양하네요. 그죠? 이제 S23 울트라를 살펴보면 일단 앞에서 보여드린 켤 때 배기음, 그리고 끌 때도 배기음이 나옵니다. 케이스를 씌워보면 이런 느낌. 잠금 화면도 테마가 적용되어서 움직이는 잠금 화면을 보여주고 있죠. 당장이라도 뭔가 레이싱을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또 보면 BMW 밴티지 앱이 깔려있는데 구입 후 가입하면 starter pack 바우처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영종도에 있는 BMW 드라이빙 센터예요. AOD도 변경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하단에 홈 버튼이 BMW 로고로 바뀌어 있습니다. 디테일이 좋네요. 앱 아이콘들은 모든 에디션이 그러하듯 기본 앱들만 바뀌어 있습니다. 갤러리에 가보니까 켤 때, 끌 때 영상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전화 앱 내부도 바뀌어 있고 시계 앱에도 폰트가 적용되어 바뀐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끌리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BMW 오너분들은 아주 좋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게 벌써 완판이 되었다 보니까 좀 아쉽긴 한데 저는 아직 완판이 안 되었다고 하거든요. 그게 관심 있으시다면 더보기란 링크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갤럭시 S23에 대한 다양한 영상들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니까요. 구독해 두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좋은 정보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